아, 이거 어떡하지, 과제? 자야겠다. <laughs> 뭐야?
왜 칭얼거려?
씨발놈이.
으가 으가.
야, 너 잘 왔다.
누가 욱이니?
아줌마, 시험기간이에요.
누가 공부해.
예? 아, 예. 아, 하기 싫어.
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<laughs> 아시다시피 저는 쥐새끼입니다.
넌 누구니? 아들 점수 오르면 엄마가 닌텐도 사줄까? 아, 아니면 플스?
와, 개쩐다.
치즈요.
야, 개새끼야.
왜 이 쥐새끼야?
야, 뭐라고 이 새끼. 내 플스랑 닌텐도 스위치 빨리 받아야 될 거 아니야, 개새끼야. 내가 치즈 사줄게. 앙빵 100개 사줄게, 개새끼야.
이 쥐새끼는 왜 안 나와? 우리 아들 괴롭혀!
나갈게요, 나갈게요.
아들 뭐 필요한 거 없어?
배고파요.
잠깐만 기다려.
빨리 과제 끝내라.
아, 배고파.
아, 내 과제! 백도! 백도 이 새끼야!
저 쌍놈의 쥐새끼가 내 아들을 패!
아, 엄마, 사실은 나야, 엄마!
대학을 10년을 다녀! 이 도망가!